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에 가방이 궁금합니다. 수프림 가방.
아니, 치, 친, 친구 거.
이야.
야.
그, 그 요즘 힙한 사람들만 입는다는 가죽 패딩.
어.
이야.
이야, 내가 이런
그리고 또 이거 양갈래.
와.
이야.
사람이었구나.
야.
이거는 제가 재작년인가 샀거든요.
네.
진짜.
네, 이거 쓰고 있었어요.
아.
오.
그래서 이거 노트북 파우치인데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어, 엄청 빵빵한데?
이거는 그냥 화장품 넣는 파우치?
이게 뭐예요? 아, 화장품 파우치인데 <laughs> 진짜 파우치.
<laughs> 진짜 파우치. 이거는 저번에 배탈 나가지고.
뭐야 이거?
담배인 줄 알았어요.
아, 웨스트. 배탈이 많이 나시는 편인가요?
가끔 나요. 아니.
주변 사람들이 자주 잘 되나봐요.
네?
아, 아니요. 아, 이게 다예요?
저 이거밖에 없는데?
오, 진짜요?
저 이거 아, 왜냐면 저 세 개.
가방은, 가방은 이렇게 큰데 딱 세 개. 그에 반해 음료는?
연연은?
아, 저는요.
와, 가방에 힙스터처럼 헤드폰 딱 걸고.
아. 엄마가 싸준 도시락.
아, 오.
저는 아이, 이제 아이패드를 들고 다녀요. 이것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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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제가 쓰고 있는 샴푸고요.
어, 뭐 샴, 샴푸를 들고 다녀요, 왜?
아, 사, 사서 왔어요.
에?
사갖고 왔는데.
아.
그리고 이 데일리 선크림이에요.
어, 이거 그거 아니에요? 롤리 공구템에 나온 벨라?
맞아요. 맞아요.
한번 뒤집어 주시겠어요?
예. 아.
음료는 파우치 같은 거 없어요?
없어요. 저 이거 두 개만 해요.
오, 오,
귀찮아요. 그리고 카드.
오, 아니 지갑이 없어.
오, 카드도 지갑이 없어요.
그리고 맞아요.
또 있어? 뭐 더 없던 것 같은데?
빵 먹다가 나온 거고요.
어,
저 오롤대 맨날 갖고 다니는 먼바먼.
어, 어, 먼바먼이요?
이거 빼고.
음.
어, 혹시 쓴 거 살짝 볼 수 있어요?
먼바먼. 안 돼요.
아, 안 돼요?
네.
호로록 안 돼요? 호로록? 자, 자, 하나, 둘, 셋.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둘, 셋.
호로로로로로.
대박. 이 모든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렇게.
감사합니다.
네.
호섭의 가방엔 뭐가 들어있을까?
일단 저 네?
내 이름은 빼지?
이거는 일할 때 제가 원래 noise canceling 잘 안 쓰는데 일할 때랑 영화 볼 때는 아이팟 맥스가 짱입니다.
이야, 아, 케이크. 노이즈 캔슬링 하려고 아이팟 맥스로 샀어요?
예.
진짜 부자다.
그리고 야, 이거 찰리도 줄게요. 아르기닌 남자들 머리 머리 나는데도 좋고.
남자들의 필수품 아르기닌.
그리고 하나 또 먹는 게 솔가 남성 비타민. 그리고 핸드크림이랑
핸드크림 못 써요? 논픽션?
이거는 네, 논픽션 거예요. 그리고 많은데? 잡동사니가 많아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다 지켜보고 있어.
그리고 이거는 하나조 바디버터인데,
아, 회사에서 바디에 바르고 다녀.
아니, 아 그리고 요즘에 제가 잘 쓰고 있는 이거
오, 프로젝트 플래너.
제가 써보니까 요즘에 되게 좋은 게 이게 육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게, 이게 좋더라고요. 이게 육아할 때 은근 다달이 신경 써야 되고 뭐 맞춰야 되고 월별로 해야 되는 거 막 기록해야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걸어놓고 여기다가 뭐 접종해야 되는 날 이런 것도 쓰고 아픈 거 기록 다 해놨다가 애기 수첩이랑 같이 병원 갈 때 이렇게 딱 보여주면 의사 선생님들이 기깔나게 좋아요.
이것이 오롤리데이 마케터 리드의 가방이었습니다.
아침, 아침 든든하게 드시고 끝!
피노는 가방에 뭘 갖고 다닐라나?
이것은 커피, 이것은 지갑.
피를 들고 다녀.
가 끝입니다.
까치가 이게 끝이에요?
네.
바이바이. 오늘 약간 좀 패셔너블하네.
저희 다이어리.
음, 이거 다이어리 이천이십이 와, 잠깐만.
네. 맞아요. 근데 이건 제가 스티커 붙였고요.
어,
이거 저희 이십이 다이어리 토마토. 그리고 아이패드.
아이패드.
나머지는 뭐 애플 펜슬 있고 화장을 수정해야 되니까 <laughs> 팩트 있어야 되고.
와, 근데 이거 되게 무슨 아이팟 케이스처럼 생겼다.
<laughs> 그쵸. 되게 예쁘죠? 뭐 이렇게 열면 네.
어. 오, 아, 이쁘다.
이렇게. 네. 그리고 제 입술 색이 매우 탁하기 때문에 두 가지의 색을 레이어드해서 <laughs> 이거 부끄러운데?
음. 오, 야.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도아는 브랜드 어디 거 써요? 화장품 같은 거는?
라네즈 좀 부담 없이 남자들도 바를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추천을 하고, 그리고 이거는 맥인데요.
음, 라네즈 알아요.
어쩔 수 없이 립은 맥인가 싶은 <laughs> 맥을 쓰고 있습니다.
아, 맥. 맥. 오, 되게 깔끔하다. 역시 도아 깔끔하네.
네, 딱 이렇게 갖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으아씨 뭐야?
나요의 가방을.
뭐 없는데. 아, 일단 책이 있고요.
무슨 책이에요?
이거 이슬아 작가님이랑 남궁인 의사 선생님이 쓰신 우리 사이엔 오해가 있다 라는 책이고 서간문이에요.
휴지 한번 보여주세요. 오.
그래서 이슬아 작가님이 먼저 편지를 쓰고 남궁인 선생님이 이제 답장을 하고 계속 그 둘의 편지가 오고 가는 책인데, 그리고 오롤데 노트, 그리드 노트.
오.
요즘 일본어 공부하고 있는데 어, 약간 어, 지금 문장 하나랑 단어 세 개 외우기 하고 있거든요.
오. 살짝 보여줄 수 있어요? 오, 멋있다.
얘가 그리드가 있어갖고 일본어 쓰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갑, 파우치.
파, 오, 파우치 이거 키티버니폰이에요?
어, 맞아요.
역시 키티버니폰이 어, 엄청 좋아하시네.
<laughs> 이 가방도 키보포야. 그리고 이거 장갑. 어, 이거 어떻게 알아?
와일드 브릭스.
이거 유명한 거예요? 그리고 에어팟.
오, 오롤리데이 그 에어팟 케이스랑 키링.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laughs> 지금 사무실이 건조해가지고 지금 크림 갖고 왔어요.
이거 뭐예요? 네. 어, 그 뭐예요?
이거 니오드라는 브랜드의 hydration 백신이라는 크림인데,
아, 그, 그 엄청 좋다는 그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제가 여기 브랜드 거 쓰고 피부가 좋아졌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는데,
약간 피부에? 나요가 또 한동안에 한 피부 하잖아요.
아, 근데 얘가 보습이 되게 좋고 약간 코팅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미스트로 부족하신 분들은 이 지금 hydration 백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이거 책 밑줄 치는 오롤데 볼펜?
오, 오롤리데이 볼펜.
얘가 색깔이 연해가지고 약간 그 글자에 거슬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어, 저도 그거 써요.
이거 휴지랑 그리고 이거 스파츌라 소독하려고 갖고 온 알코올솜.
아,
이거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 여기 앉아주시겠어요? 강, 강의 인마이백 궁금한데 강 오늘 쇼핑백만 들고 왔어요?
네네.
오,
가장 먼저 위에 있는 거부터 <laughs> 하면은 제가 집에 택배가 있어가지고 택배를 가져왔어요.
안 가요? 어, 아, 그냥 상자째로 가져왔네.
이거 이거 약간 빈티지라서 yeah! 이게 뭐냐면 옛날 맥도날드 토이.
우와, 해피밀 그 그거구나.
네. 지금은 나오지 않는 이 우리나라에 나오지 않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오, 야무 여기서 구경하세요.
어? 어, 이게 뭐야?
야무도 인마이백 해야 되니까.
아니, What's in my bag을 하랬더니
이건 뭐야?
빈티지 장난감이래.
어, 귀엽지?
뭐야? 이거 뭐야?
<laughs> 귀엽지?
강, 내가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제가 여기서 인마이백에서 이걸 소개하는 이유는 제 취향이 묻어날 것 같아서 했고요.
어.
놓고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촬영 중이라서.
아,
저희, 저희 brand new,
야무 여기 앉으세요.
아니.
brand new 도시락.
와우.
어, 이거, 이거, 이거 대박.
아니 마침 제가 오늘, 오늘 이번 주에
야. 뭐.
응.
도시락을 싸려고 했는데 인마이백을 하게 됐어요.
어. 어머.
비루하지만 <laughs> 아침에 난리 부르스였습니다.
오.
따다. 우와.
우와.
이건
오니기리와
아니, 너
무스비 아니에요, 무스비?
무스비입니다.
뭐야? 너 누구야?
이 도시락통 산 건가요?
맞습니다.
아, 우와.
우와, 진짜.
아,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 근데 김밥 많은 게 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음.
어, 이거.
아.
제 일상템들.
도시락템이 생겼네?
오.
오.
에어팟 프로 한 삼 년 쓰고 있어요.
응, 에어팟 프로. 오.
그 다음에 요즘 오롤데 코듀로이 핸디, 핸디 파우치
어, 파우치. 되게 작고 되게 통통하고 귀엽다.
엄청 많이 들어간다.
엄청 들-, 많이 들어가요.
어머.
어, 이거 여기 명함들이랑 지갑.
네, 지갑 있고 저는 이거 두 개를 꼭 들고 다녀요. 니베, 니베아 립밤이랑,
어.
초록색은 또 뭐예요?
아 이거는 급할 때 입에 뿌리는, 네네네.
아, 그거 되게 시원한 거. 깔끔하다, 깔끔해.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논픽션의 젠틀나잇 핸드크림.
논픽션, 젠틀라이트, 그리고 이클립스. 저도 하나 주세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인마이백 잘 봤습니다. 그럼 이제 야무의 인마이백을 봐야겠죠? 어, 야무도 역시 저기 오롤리데이 이 가방, 연연과 같은 가방 갖고 다니나?
제 가, 네. 네. 이 가방은 아주 가벼워서 정말 애, 애착템입니다, 저의.
음.
가방을 열면 오늘 눈이 많이 내린다 그래서 우산. 추울, 추울 때 밖에 뭐 들고 다니면은 손실이니까 장갑.
장갑.
이뻐 이뻐.
오.
장갑. 그리고 제가 머리가 많이 엉키는 편이라서 빗을 항상 들고 다닙니다.
음, 무지개색 빛.
빗, 어, 이거는 밖에서 뭘 좀 많이 살 때 그 봉투 대신에 들고 다니는 장바구니입니다.
우와.
진짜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되게 좋다 저거.
이거 펴봐야 되나요?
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오.
이야! 거의, 거의, 거의.
아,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진짜 그 옆에 메고 다녀도 되겠다.
응! 장바구니 이것도 진짜 들고 다니는 겁니다.
이건 어디 거예요?
이거는 에이미가 안 쓰신다고 저에게 양도하신 비마트 장바구니입니다.
아, 비마트.
배민에서 사서. 그리고 이거는 제 서브 카드 지갑. 서브로 들고 다니는.
뭐예요? 프라이탁인가요?
근데 이거는 입사 초 때 다카포가 생일 선물로 사준 선물입니다.
우와.
이거는 이건 아주 귀여운 제 이어폰 통입니다.
미키마우스? 우와. 한번 봐요.
엄청 귀엽죠? 담을 수 있는 통입니다. 이렇게.
음.
이거 진짜 맨날 들고 다니는 거예요. 마지막 하나. 이거는 솔직히
어, 뭐야 그거?
이거는 뭐냐면 선글라스.
선글라스?
자, 풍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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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가위입니다.
우와.
아니, 신기한 거 많네. 신기한 거 많아.
우와.
신기한 거 많아.
이거는 자랑하려고 챙겼어요.
와. 우와.
안경처럼 보이지만 가위입니다.
우와.
여기 보이는 이렇게 실밥 같은 거 어, 엄청 잘 잘립니다.
나 단머리 또 잘라줘.
앞머리 자를 수 있죠.
끝!
끝!